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오후부터 눈발이 많이 날리더니 예, 밤새워서 눈이 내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었더니 사방이 하얗게 눈이 쌓였더라고요. 산에도 제법 눈이 하얗게 보이고 예, 앞에 있는 나무에도 눈, 눈송이가 많이 쌓여 있어요. 어, 오늘 일요일 아침 또 햇살마저 매우 따사롭게 창가, 창가에 앉아 있으니까 오히려 뜨겁습니다. 오늘도 평상시 일상대로 코로나 때문에 외출도 못하고 또 정민이 사건에 대해서 또 한번 고민을 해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뜨겁게 안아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 모두 다 함께 칠 개월, 팔 개월 되도록 너무 큰 일을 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같이 고민하고 네, 울고 화내고 네, 많이 싸우고 정민이한테 너무 정말이지 우리 많이 슬펐죠. 지는 줄 알았죠. 분통이 터지고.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정민이는 정민이 아버님과 함께 지난달 십일월 검사에게 가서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보여주고 싶은 자료 다 보여드리고 정말 정말이지 그동안 한마디 제대로 못하고 서럽기만 하던 정민이 아버님이 그분이 하고 싶은 모든 얘기를 가서 다 했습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법의 심판을 제대로 받기 위해서. 뜻이, 뜻있는 날이었죠, 그날은. 여러분, 대한민국은 입법, 사법, 행정 삼권이 분립된 나라입니다. 그리고 경찰은 행정부의 산하기관입니다. 말단 조직이죠. 행정부의 산하기관 말단 조직에 있을 때는 우리가 억울하고 분통스럽지만 이제 입법, 사법, 행정부 한 축인 사법부에 정민이 사건이 올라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함께 울분을 터뜨리고 함께 고민했던 그 모든 사항들이 정민이 뒤에 커다란 산이 돼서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한테 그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정민이 사건을 담, 담고 그것을 검사하는 검사분께서도 이 정민이 사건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고요? 아니죠? 네. 그분도 알고 있습니다. 아, 여기에는 이런 이런 문제들이 있었구나. 이런 절차적인 문제는 어, 유가족한테는 충분히 억울하게 비출 수 있구나. 왜 이 아이가 십 미터 바깥에 있는 볼 속에 들어가 있다고 유도를 시켜놨지? 이런 식으로 검사님도 그러한 의구심을 한 시민으로서 전부터 갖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이 사건을 모를까요? 근데 누구 때문에 이런 사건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게 됐죠? 여러분입니다. 제 방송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밤새워 고생하고, 네, 추모 행사 열고 기획하고 모두 여러분이 만들어낸 겁니다. 여러분들은 뭐죠? 뜻깊은 일을 하신 분입니다. 여러분이야말로 훌륭하고 이성적인 분이고 그리고 따뜻한 인간애를 갖고 유족과 함께 가는 분입니다. 여러분의 그런 이성적인 판단, 정의롭고 공정한 것에 대한 그 갈망을 갖고 있는 여러분이야말로 엘리트입니다. 이제는 정민이 사건은 입법, 사법, 행정부의 한 축인 사법기관에 가 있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정민이 아버님께서는 할 말을 다 하고 오셨습니다. 앞으로도 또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동안 해왔던 경찰과의 그런 모든 갈등, 비난, 분노 이런 거는 접어야 합니다. 왜? 이미 지나갔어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지금은. 무엇을 만들었죠? 네, 정민이 뒤에 커다란 산을 만들고 정민이의 이력서에는 여러분이 만들어준 정민이의 커다란 억울한 산, 분노에 공정하지 못했다는 그런 모든 커다란 이력서 그리고 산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누가 만들었습니까? 여러분이 만들었습니다. 훌륭하신 분 여러분이. 이제는 정민이 사건이, 정민이 아버님이 모든 것을 가서 다 얘기할 수 있는 공명하고 정의로운 곳에 가 계십니다. 이때 훌륭하신 여러분들, 이성적으로 판단을 내리시는 따뜻한 가슴을 가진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사람들에 대한 존경심과 그리고 박수를 보내는 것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보시다시피 정민군의 그 포스터가 서울 시내 각 주요 역에 설치가 됐죠. 한 달이 넘었습니다. 대한민국 지하철 역사 이래 한 젊은이의 억울한 죽음에 시민들이 나서서 저렇게 부드러운 이미지를 또 내보이는 정민이의 미소를 앞세워서 그 뒤에 추악하고 더럽고 분노에 찬 대우를 받았다는 것을 여러분은 몸으로 또 저렇게 정민이의 미소로 대중들 앞에 다가섰습니다. 저 지하철 포스터를 기획하신 분들, 그리고 실행하신 분들, 포스터 붙여주신 분들, 또 추운 날 저기서 생방송 진행해 주셨던 분들, 우리 모두가 다 같은 편입니다. 누구 편이죠? 정민이 편입니다. 우리는 다 같은 편입니다. 정민이 편입니다. 지나가는 모든 지하철 승객들이 저 미소를 보고 아직도 저 사건이 끝나지 않았구나. 네. 각 대한민국 행정기관에서 제일 관심을 갖는 것이 무엇이죠? 여론입니다. 여론이 뭐죠? 대다수 국민들의 생각을 듣고 싶어 합니다. 여론이 뭐죠? 네, 대한민국 대통령까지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여론에 주목해야 됩니다. 이제 우리가 한강에서 더 이상 정민이를 바라보고 언덕이 어떻다, 씨씨티비가 어떻다, 이거 더 이상 그만해도 됩니다. 자제하세요. 그리고 여태까지 해왔던 그 좋은 일들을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해안을 가지고 여론을 움직이는 방법으로 방향을 맞춰가야 됩니다. 네, 제이 단계로 다 올라섰지 않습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이 되고 나서도 아직도 초등학생의 마인드를 갖고 산다면은 예, 올바른 방법이 아니죠. 여론, 여론을 움직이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정민이를 위해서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일은 정민이 아버님이 하시면 됩니다.
여론을 움직이기 위해서 포스터를 기획하신 분들한테 뒤에서 너무 고맙고 존경스럽고 그리고 박수 보내드립니다. 저분들의 뒷모습은 전 보고 싶지 않습니다. 저분들이 혜안을 가지고 십이월 중순부터 저렇게 포스터를 실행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분들의 높은 혜안만을 저는 바라보고 싶습니다. 잘하셨었고, 네, 감사합니다. 우리도 또 다른 혜안을 가진 분이 또 나타나야 합니다. 정민이 사건의 그 포스터 사건 이후로 정민이 사건이 이제 전 국민을 상대로 다시 퍼져나갔습니다. 뭐죠? 보세요. 뭐가 고맙니? 예, 비꼬는 말이죠. 그러나 부모는 억울할 수 있다. 네, 양반됩니다. 경찰이 수사를 부실하게 한 것 같다. 그렇 좋습니다. 정민이는 죽어서도 대우받냐? 나라를 구했냐? 네, 좋습니다. 다. 왜 그렇죠? 저 안티글을 쓰는 사람들도 나중에는요, 우리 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이 잘못된 정보와 그릇된 판단을 갖고 잠시 저럴 뿐이지, 인간이라면은 정민이의 사건을 십 분만 더 들여다보면요, 바로 정민이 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지하철 포스터에 붙이는 저 광고 효과는 너무너무나도 지대하고 훌륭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저 광고에 협조해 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저 광고가 올라가기까지 또 뒤에서 응원해 주시던 우리 여러분들, 다 우리 한 편입니다. 그리고 뭐가 고맙냐 비꼬는 사람들도 우리 편입니다. 내년부터는, 새해부터는 우리도 좀 더 세련되게 발전하고 시대에 부응하는 그런 기분으로 여론에 신경 써주고 여론을 움직이는 방향으로 우리가 가야 합니다.
데일리안, 엠비엔, 아이뉴스 이십사, 와이티엔, 뭐 에스비에스까지도 이제는 정민이 사건에 대한 억울한 감정을 모든 국민들이 거의 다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댓글이 오히려 더 뭐 다섯 배, 여섯 배 비난 댓글이 더 많지만 사실 이 비난 댓글들은요, 어떻게 전체적인 그 글에서의 댓글로 봤을 때는 엄청나게 압도적인 것 같지만은 그 정민이 기사의 그 의무를 벗어난 대중 속으로 들어갔을 때는요, 다시 또 미미한 존재로 바뀝니다. 내년에도 우리는 이런 방법으로 또 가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지하철역 광고에 처음부터 고생하시고 문구 짜주고 노력해 주신 분들, 그리고 생방송 같이 진, 추운데 진행해 주신 분들, 그리고 우리 칠 개월, 팔 개월 동안 같이 해주신 분들, 너무 큰 일을 해왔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도 이제 방송을 마치면서 제 마음속에 또 한 번 다짐을 해봅니다. 나의 판단 기준은 정민이가 나의 판단 기준이고 정민이 유족의 방향이 나의 방향이다. 나의 개인적인 사적 감정이나 나의 개인적인 짧은 편견은 저는 버리려고 합니다. 될 수 있으면 저는 그렇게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저는 새해에도 다짐을 합니다. 나의 마음가짐은 정민이가 바라보는 시선이고 정민이 유족이 보고 가고자 하는 방향일 뿐이다. 거기에 나는 없다. 저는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다지면서 스포 지하철역에 포스트 저거 열심히 해주신 분들한테 특히 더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치겠습니다.